혹시 물건을 잘 못 버리시나요? 그건 그냥 어수선한 습관 문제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이건 하나의 진단일 수 있어요. 과거에 대한 집착이라는 감옥, 그리고 미래에 대한 불안이라는 족쇄에 묶여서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우리 마음의 상태를 보여주는 증상 같은 거죠. 네, 바로 이겁니다. 우리 눈앞에 쌓여있는 그 버리지 못한 물건들 있잖아요. 그게 사실은 과거의 그림자를 놓지 못하고 또 미래의 불확실성을 두려워하는 우리 내면이 밖으로 드러난 모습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정리는 바로 이 내면의 문제랑 정면으로 마주하는 일인 셈입니다. 그래서 곤도 마리에는 정리를 그냥 청소 기술 정도로 생각하면 안 된다고 말해요. 과거와 미래라는 굴레를 딱 끊어내고 진짜 나를 찾아가는, 말 그대로 인생을 바꾸는 의식으로 봐야 한다는 거죠. 자, 그럼 지금부터 그 강력한 의식의 세계로 한번 같이 들어가 볼까요? 자, 우선 우리가 왜 그렇게 번번이 정리의 늪에서 허우적거렸는지 그 이유부터 한번 짚어봐야 해요. 놀랍게도 말이죠. 우리가 거의 상식처럼 믿었던 그 방법들이 사실은 우리를 계속 그 자리에 맴돌게 만드는 덫이었다는 겁니다. 아, 이거 정말 익숙한 조언이죠. 왠지 꾸준히 하면 언젠가는 끝날 것 같은 그런 희망을 주잖아요. 근데 사실 이게 가장 교묘한 함정이라고 합니다. 왜냐면요, 이 방법으로는 극적인 변화를 체감할 수가 없어요. 뭐 티가 나야 신이 나서 더 할 텐데 그런 게 없으니까 동기부여도 금방 사라지죠. 결국 우리는 어제와 똑같은 공간에서 어제와 똑같은 물건들을 만지작거리면서 그냥 평생 정리만 하게 되는 거예요. 과거와의 완전한 단절도 미래를 향한 새로운 시작도 불가능해지는 거죠. 자, 두 번째 오해. 바로 이 수납에 대한 맹신입니다. 예쁜 상자나 선반을 사서 문제를 어떻게든 덮어보려는 시도 말이에요. 정말 그렇죠. 수납이라는 건 사실 과거의 물건들을 버리지 않고 그냥 눈에 안 보이는 곳으로 잠시 유배 보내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문제의 본질, 그러니까 나한테 더 이상 필요 없는 물건을 끌어안고 있는 상태 자체는 전혀 변하지 않은 거죠. 그러다 그 수납함이 가득 차는 순간 어떻게 될까요? 유배 보냈던 과거가 한꺼번에 터져나오는 겁니다. 이것도 되게 그럴듯해 보이죠? 오늘은 침실, 내일은 거실. 마치 큰 산을 조금씩 정복해 나가는 기분이 들기도 하고요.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옷이나 책 같은 건 집안 여기저기에 흩어져 있잖아요. 장소별로 정리하면 오늘 침실에서 옷 정리하고 며칠 뒤에 옷방 가서 또 옷을 정리하는 이런 끝없는 악순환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결국 우리는 이 집이라는 공간 안에서 똑같은 고민만 반복하면서 영원히 길을 잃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이 지긋지긋한 굴레를 끊어낼 방법은 대체 뭘까요? 바로 정리를 고된 노동이 아니라 내 인생에 딱 한 번뿐인 아주 특별하고 성대한 축제로 만드는 겁니다. 과거와 멋지게 작별하고 미래를 맞이하기 위해서 한 번에 완벽하게 그리고 아주 즐겁게 끝내는 거죠. 바로 이 슬라이드가 정리 축제의 핵심입니다. 정리는요, 물리적인 기술이 아니에요. 정신적인 작업이라는 거죠. 낡은 과거의 물건을 떠나보내고 미래에 대한 불안감 대신에 지금 현재의 설렘을 선택하겠다는 결단, 이 마음가짐이 없으면 사실 어떤 방법을 써도 소용이 없습니다. 이 거대한 축제의 과정은 놀라울 만큼 단순해요. 첫째, 버린다. 둘째, 남기기로 한 물건의 자리를 정해준다. 이게 다입니다. 정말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이 순서는 절대적입니다. 과거와의 관계를 완전히 청산하기도 전에 미래를 설계할 순 없잖아요. 버리는 작업이 끝나기도 전에 수납을 고민하는 건 뭐랄까, 이별도 안 했는데 새로운 만남부터 꿈꾸는 거랑 똑같아요. 결국 아무것도 제대로 해내지 못하게 되죠. 자, 그럼 가장 어렵고도 중요한 버리기. 그 기준은 과연 뭘까요? 이거 언젠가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미래에 대한 불안? 아니면 이거 비싼 건데 하는 과거에 대한 집착? 아닙니다. 유일한 기준은 오직 현재, 바로 나 자신에게 있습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만졌을 때라는 조건이에요. 머리로 막 분석하는 게 아니라 모든 물건을 하나하나 직접 손으로 만져봐야 합니다. 우리 몸은 생각보다 정직하거든요. 물건을 딱 만졌을 때 내 온몸의 세포가 기뻐하고 가슴이 막 두근거리는지, 그 순수한 몸의 반응이야말로 지금의 나에게 이 물건이 필요한지를 알려주는 유일한 신호라는 거죠. 바로 이게 거대한 패러다임의 전환입니다. 무엇을 버릴까를 고민하면서 과거의 실패나 죄책감에 시달리는 대신에 무엇이 지금의 나를 설레게 하는가에 집중하는 거예요. 이건 버리는 행위가 아니라 나의 현재를 빛내줄 보물들을 골라내서 내 삶을 새롭게 재구성하는 아주 창조적인 과정인 거죠. 자, 이 설렘이라는 감각을 정확하게 갈고 닦으려면요, 정해진 순서를 반드시 따라야 합니다. 그냥 손에 잡히는 대로 시작하면 감정의 소용돌이에 휘말려서 길을 잃기 너무 쉬워요. 이 순서는 감정의 무게가 가벼운 것에서 무거운 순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비교적 판단이 쉬운 옷부터 시작해서 설렘을 감지하는 능력을 훈련하는 거죠. 그런 다음에 가장 어려운 과거가 집약된 물건, 바로 추억의 물건을 마지막에 다루는 겁니다.
일종의 마음 근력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위대한 정리 축제를 모두 마치고 난 사람들의 삶에는 과연 어떤 변화가 찾아왔을까요? 놀랍게도 그들이 얻은 건 단순히 깨끗한 집, 그 이상이었습니다. 와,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분들은 정리를 통해서 과거와의 질긴 인연을 끊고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을 걷어낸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자신에게 진짜 중요한 게 뭔지 깨닫고 나다운 삶을 시작할 용기를 얻은 거죠. 정리가 삶의 모든 영역에서 진짜 변화를 일으키는 기폭제가 되었던 겁니다. 어, 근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아주 현실적인 질문을 하십니다. 좋은 건 알겠는데 나 혼자 정리하면 뭐해요? 가족들이 어지르는데 가족 물건도 그냥 버려도 되나요? 정답은 단호하게 절대 안 된다입니다. 다른 사람의 과거와 미래에 우리가 함부로 개입할 수는 없잖아요. 대신에 묵묵히 당신의 공간, 당신의 물건에만 집중해 보세요. 신기하게도요, 한 사람이 자기 삶을 설렘으로 채워나가는 그 모습이 어떤 말보다 강력한 영감을 줘서 주변 사람들에게 아주 긍정적인 연쇄 반응을 일으킨다고 해요. 결국 우리가 기억해야 할 건 바로 이겁니다. 정리는 그 자체가 목적이 될 수 없어요. 정리는 나를 얽매던 과거의 집착과 미래의 불안을 떨쳐내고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 나를 설레게 하는 것들로 가득 찬 삶을 살기 위한 가장 강력하고 구체적인 수단일 뿐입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은 바로 여러분을 향합니다. 옷장과 책장을 넘어서 여러분의 일과 관계, 그리고 하루하루의 시간 속에서 무엇이 당신의 마음을 진정으로 뛰게 만드나요? 그 답을 찾는 여정이야말로 인생을 바꾸는 진짜 정리의 시작이 될 겁니다.